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로맨티시스트인지 로맨티스트인지, 예, 유튜브 썸네일, 아니, 알고리즘이 떠가지고 어그로 끌려가지고 썸네일만 보고서는 어그로 끌려서 어 나중에 해야지 마음 먹고 있다가 어쩌다가 하게 됐습니다. 이 어, 사실 무슨 게임인지 잘 몰라요. 그냥 썸네일만 보고 마음에 드는데 나중에 해야지 이래가지고, 왜냐면 무슨 게임인지 알면은 내가 할 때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어 깜짝이야. 어머, 너무 야해. 야해요. 처음부터. 취향 확인. 헉. 웃음골. 어허. 투디 인권 조심하세요. 몇 살인지 몰라 지금. 어, 잠깐만, 나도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럼? 성인이겠죠? 네. 방금 왔어요. 뭐가 방금 왔다는 거야. 오늘도 늦어졌다. 상사에게 일을 강요되니 이 지경이다. 그녀의 식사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다. 미안, 늦었어. 가만히 쳐다본다. 먹이를 달라는 표정이다. 그렇게 화내지 마세요. 아유, 그렇게 화내지 마. 좋은 고양이를 사를 사왔으니까. 기계 번역이기 때문에 예, 말투가 이상할 수 있다는 점. 뭘 봐? 잡아. 이거, 조, 이거 좋아하지? 사실 돈이 없어서 조금 싼 고양이 통조림도 섞어놨지만. 아니, 섞어놓을 거면 그냥 따로따로 줘라. 오늘은 싼 거 먹고 다음날은 비싼 거 먹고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사람 밥으로 비유하자면 갑자기 짜장면이랑 스테이크랑 섞어서 주는 거 아님? 고양이 입장에서는 고양이 감수성 챙겨. 늦어서 미안해. 배고팠지? 예상대로 그녀는 배가 고팠던 모양인지 작은 입으로 밥을 꿀꺽꿀꺽 삼킨다. 우리 부장님이 실수했어. 그녀를 배 위에 올려놓는다. 작은 몸무게가 얌전히 웅크리고 있다. 숫자 실수였는데 내가 고쳐야 했어. 아우 부장 시치. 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와서 그녀에게 그냥 들어준다. 야, 게임아 무슨 소리야. 어허, 그런 게 아닙니다. 그게 가장 힐링이 되는 시간이다. 무슨 이야기를 할까? 어, 오늘은 고양이의 얘기를 들어볼까요? 어, 고양이에게 말을 걸어도 되겠지? 하지만 그녀는 이 집에서 혼자 한가롭게 지내고 있는 것이다. 말을 걸어주는 것도 주인의 역할일 것이다. 아, 나만 말하고 있으면 안 되겠지? 너 오늘 뭐 했어? 점점점. 아, 고양이가 말을 할 리 없지. 그건 당연한 이치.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일 이야기를 한다. 그래 그래. 일 얘기를 계속 할 건데, 항상 빨리 퇴근하고 싶어 하는데 후배가 왜 그러냐고 물어봐갖고 고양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라고 하면은 일, 일을 하라, 예? 일 스킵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건가?
아, 그냥 고양이가 집에 있어가지고 라고 하면 그냥 일해! 라고 할까봐 그녀가 집에 와서 라고 구라쳤어요 라는 거겠죠? 행복하게 살라고 라고 했다가 난 충분히 행복해. 너랑 같이 살게 해줘 라고. 아, 이런 말도 모르겠어? 미안해. 나도 모르겠어요. 번역이 왜 이래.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조용히 이야기를 들어주는 바람에 항상 말을 너무 많이 하게 된다. 아, 내일도 일해야지. 다다이마. 오늘 어제보다 일찍 퇴근할 수 있었다. 뭐 저녁을 먹긴 너무 늦은 시간인 것 같긴 하지만 오늘도 그녀에게 밥을 먹여야겠다. 어? 우리 안에 여자로 보이기도 하고 고양이로 보이기도 하는 생물이 있었다. 그녀는 작은 새끼 고양이일 텐데. 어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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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 중간 단계는 뭐죠? 씨발. 작은 목소리인데 말하는 거야? 어, 내 말 알아듣겠어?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오, 오완, 판, 코하, 응, 응. 뭐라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아직 안 했었지? 밥 달라는 거구나. 기다려봐. 어, 미안, 미안. 깜짝 놀라갖고 말이지. 자, 먹으라고. 가만히 먹이를 쳐다보다 조용히 먹기 시작한다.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데요? 뭐지? 게임에서 나는 소리 아니지? 잠깐만. 뭐야? 아, 방 밖에서 나는 소리였고요. <laughs> 가만히 먹이를 쳐다보다 조용히 먹기 시작한다. 깜짝 놀랐네. 맛있니? 항상 물어볼 수 없으니 참고하고 싶은데. 갑자기 일본어를 똑똑한 고양이에요. 역시 역시. 그냥 내 말에 반응하고 있다. 너 말할 수 있어? 밥을 다 먹은 그녀를 안아준다. 오늘도 이야기를 하자. 들어주겠지? 그럼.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 연금술사셔? 오케이. 그래 그래. 오늘도 얘기를 하자고. 나는 너와 얘기하는 게 무엇보다도 즐거워. 너가 얘기해봐 이번에. 어, 뭐부터 물어볼까? 내 말 이해하지? 응. 그래 그럼. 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 어떻게 갑자기 말할 수 있게 된 거야? 우선은 그 부분이다. 그 부분이 가장 궁금하다. 마법이라던가 기적이라던가 그런 종류인가? 나 계속 말하고 싶었어. 너랑.
우옷? 이런 이런 신의 변덕인가? 나랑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다고? 계속 나 계속 몇 명이나 되는지 몇 명이나 되는지 나 계속 혼자였어. 아, 그거에 대해선 미안하다고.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겠지. 요즘 야수, 야근이 계속돼서 제대로 챙겨주지 못해가지고. 쾌적한 실내 온도를 유지한다 해도 탈주가 무서워서 케이지에 가둬두고 있었어. 괜찮아. 넌 어쩔 수 없으니까. 음, 그렇구나. 그녀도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는지는 잘 모르는 것 같다. 하지만 이건 좋은 기회다. 무슨 기회? 이렇게 얘기를 꺼내면 그녀의 생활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기회. 아, 그런 기회예요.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좀 더 일찍 돌아올게. 심심할 테니 티비라도 틀어줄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녀는 사람의 말을 알아듣게 되었다. 사랑하는 그녀와 대화할 수 있는 것은 꿈에도 그리던 나의 소망이었다. 그 꿈을 이뤄주었다면 신이시여, 정말 고마워요. 하이요. 아, 내일도 일해야 된다. 아, 나이마. 오늘은 조금 일찍 일어날 수 있었다. 그냥 말을 할 수 있게 되자 빨리 집에 가고 싶게 되었고 일에 열중하게 되었다. 상사도 깜짝 놀랐다. 마치 사람이 변한 것 같다고. 어서 일을 끝내고 고양이를 보러 가야 된다고. 사랑하다. 당연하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성격만큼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 벌써 사랑하는 거임? 빨리 그녀에게 밥을 먹여야겠다. 헉! 어머, 어서 오세요. 일찍 왔구나. 아니, 고양이 귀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아, 씨. 감수성 다 뒤졌네. 그녀의 모습도 달라졌다. 이번엔 더더욱 사람에 가깝게, 아니 아니 인간인 그녀가 거기 있었다. 기뻐하지 않아? 의외네. 그보다 배고프다고? 아, 아. 어, 고양이 <laughs> 걘 그만 노는 게 좋겠지. 어, 죄책감 지려요. 취해서 괜찮아. 게다가 이거 꽤 맛있잖아. 당신은 먹어본 적 있어? 아니. 그럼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난 이미 익숙해졌다고. 엄스. 위화감이. 그녀는 내가 아는 그녀는 그녀일 것이다. 불안감은 뭐지? 근데 보통 만화 보면은 얀데레 여주인공이 나 스토킹해가지고 고양이 죽이고서 고양이 척하는 그런 스토리도 있던데. 그런 건 아니겠죠? 일단 소파에서 쉬기로 한다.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다. 어! 오늘은 얘기 안 해줄 거야? 왜? 이런 내가 싫은 걸까? 항상 항상 당신이 항상 얘기했잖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니. 그런 그런 거 너 누구야? 너 대체 누구야? 내가 키우고 있는 그 고양이 맞지? 누구라고요? 이거 실례야. 하지만 난 아무것도 아니야. 너가 날 원했기 때문이야. 이런 걸 원했을까? 무심코 원했을지도 몰라. 당신이 나를 너라고 부르는 한 나는 너야. 그보다 내가 새끼 고양이로 보였구나. 뭔 소리야? 나한테 그렇게 귀엽게 보였어? 뭔 소리야? 어떤 의미도 아무것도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고 싶었던 거죠? 나 너한테 많이 물어뜯었어. 하지만 당신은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내 말을 안 듣는 것 같기도 하고 듣는 것 같기도 하고 머리가 멍해질 것 같았어요. 중간에 포기했어. 당신 어쩔 수 없으니까. 사실 처음부터 여자였던 건 아닐까? 하지만 언제 갑자기 당신은 내 목소리를 들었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그래, 그냥 날 사랑한 것뿐이야. 당신 나에게 나쁜 짓을 한 게 아니야. 누구나 다 하는 일이야 이런 거. 당신은 나쁘지 않아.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듣고 싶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당신은 나를 정말 사랑했어. 그래서 내 것을 만들려고 했어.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나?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던 건지 아니면 나를 좋게 보이려고 하는 노력을 안 했던 건지 억지로 나를 소리하려 했어. 내가 그런 이유로 너의 것이 될 수 없었지만 내가 그런 이유로 당신을 좋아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너무 열정적인 부분이 내 취향이 아니었어. 화났어? 화났니? 아니, 화난 게 아니야. 화 안 났어? 화가 안 나지. 그냥 누구나 이런 일을 하기 마련이니까. 나도 당신처럼 될 수 있어. 이게 뭔 개소리야. 여자애를 좋아해가지고 씨발 집안에 케이지에 납치한 다음에 개밥 아니 고양이 밥 먹이는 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님들아. 님들도 이런 일 하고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구나. 당신도 내가 그랬던 적이 있을지도 몰라. 누구라도 이렇게 될 수 있어. 당신의 엄마도 아빠. 야야야, 엄마 아빠는 건드리지 마 이년아. 야, 돌았나. 아니, 야, 아니 납치는 잘못한 게 맞는데 패드립 먹을 건가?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당신의 친구도 당신의 애인도 당신의 형제들도 다카하시 씨도 다나카 씨도 스즈키 씨도 야마모토 씨도 고바야시 씨도 오가사와라 씨도 바바군도 야마다군도 타치바나군도 시마모토군도 사카이군도 토마츠군도 마츠모토군도 노마타군도 오모리군도 야마자키군도 사토 씨도 아씨발 그만. 이시 씨도 야마구치 씨도 마치다 씨도 아사노 씨도 요시다 씨도 나가야 씨도 와타나베 씨도 세가와 씨도 아베 씨도 아베 씨도 이노우에 씨도 시미즈 씨도 김탄욱 씨도? 그럼 존나 소름이다. 우에노군도 에토군도 오다군도 토가시군도 호소카와군도 호사카군도 가가야군도 다쿠치군도 사사키군도 도카이 바야시군도 호라이군도 가마타군도 시바타군도. 이거 지금 일반 이제 일방적으로 모르는 얘기만 듣고 이제 지겨워질 때가 되지 않았나요? 어, 지겨워. 하지만 누가도 이런 일을 있을 수 있어. 누구든지 알겠어? 몰라도 괜찮아.
몰라! 그래, 괜찮아. 하지만 기억해. 당신도 내가 될 수 있다는 걸. 당신도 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점점점. 그냥 나를 어떻게 해야지? 행복하게 해주고 있어! 뚠뚠 뚜둔. 그럼, 어라? 정신을 차려보니 눈앞에 여자는 사라져 있었다. 나는 우리 앞에 쪼그려 앉았다. 눈앞에 작은 새끼 고양이가 잠을 자고 있을 뿐이다. 아까까지 자고 있다고 생각했던 저건 대체 뭐지? 그 여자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니. 하지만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야. 아니야. 그 여자가 이 새끼 고양이일지라도 말이다. 내가 이 아이를 사랑하고 있는 건 변함이 없다. 곁에 있고 싶다는 것이 뭔가 웃긴 일이지? 떠나고 싶지 않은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 내 생각에 거짓은 없다. 아, 일어났구나. 배고프지 않아? 그녀는 대답하지 않는다. 그저 가만히 나를 바라보며 먹이를 기다린다. 그래도 괜찮다. 나는 이것으로 충분하다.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줄 수 있다. 안전한 집을 마련해줄 수 있다. 밥도 만족스럽게 준비해줄 수 있다. 나와 그녀는 이것으로 충분하다. 이것으로 행복하니까. 뭐야 이게. 아, 예. 사람임 고양이임? 그 애매모호함이 이 게임의 의도인 것 같아요. <laughs> 모르겠음. 뭐 해석의 여지를 남겨놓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너무 적지 않나? 해석할 근거가? <laughs> 뭐 시간 때우기 나쁘지 않았네요. 오케이.